안녕하세요. 잔 아저씨 골프일기를 읽어주는 예쁘고 사랑스런 제인입니다.
둘 다 잘 치면은 상관이 없네.
한국에서 방문하신 이진상님, 종백 그리고 내기게임 생초보 이중호님과 3월 5일 일요일 라운딩 일기입니다.
Good shot!
아침부터 비가 내려서 라운딩 포기할까도 했지만 사정상 강행키로 함. 네 번째 홀부터는 비가 멈추고 해가 나기 시작함. 네 번째 홀 파3에서는 클럽 하나로 홀아웃하는 one club challenge 이벤트였는데 종백이는 우드로 티샷.
천천히 오네.
벙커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더블파. 일곱 번째 홀에서는 포섬 이벤트 무승부로 끝남.
그러니까 지금 못
찍히는 중이지.
아홉 번째 홀에서 다시 포섬 이벤트에서는 진상 and 종백 팀 승리. 후반부터 본격 내기 스트로크당 2불씩. 끝날 때까지 미소를 찾아 볼 수 없었음. 잠시나마 내기 골프에 응한 내 자신이 싫어지고 골프를 멀리 하고 싶었지만 내일 나는 이곳에 있을게 불을 보듯 뻔한죠. 오늘 밤 달은 반달에서 보름달로 변하는 중간달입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오빠들 다음에 또 봐요.